안녕하세요, 왕코인티비입니다. 팔월 십구일 에프오엠씨 칠월 회의록 공개에 앞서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금융시장이 강하게 조정받는 듯 보여집니다. 현재 비트코인 선물 시장에서는 사만 사천 달러 부근에서 움직임이 나와주고 당분간은 큰 폭의 변동폭이 없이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시장이 움직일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지금 업비트 기준 원화마켓에서 일 차 상승 시세 사이클이 나온 알트코인들이 조정을 받는 모습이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최근 핫한 비티씨 마켓에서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수익금을 챙겨갈 수 있는 급등 코인에 대한 정보를 준비하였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 어려운 시장 같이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로 하셔야 하고, 실시간으로 급등 코인 정보 받으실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누르시고 신청, 제출하기 남겨주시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코인에 대한 실시간 분석 자료와 정보소통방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티씨 마켓을 이미 매매해보신 분들 계실 거고, 아직 코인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쉽게 설명드릴 겁니다. 우리가 원화마켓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을 살 때에는 업비트에 현금을 이체하고 그 현금으로 종목을 사고 팔죠. 비티씨 마켓은 말 그대로 비트코인을 종목으로 사는 겁니다. 비티씨 마켓에 있는 코인들을 매매하기 위해서는 일단 원화마켓에서 비트코인을 원하는 투자 금액만큼 매수한 후 업비트 비티씨 마켓을 클릭하고 나서 종목을 선택하여 매매하면 됩니다. 쉽죠? 여기까지는 모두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무엇을 사야 하고 언제 사야 하는지가 중요하겠죠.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비티씨 마켓에 거래되는 관심 코인을 공개할 겁니다. 관심 코인 공개에 앞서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동안 움직이고 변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영상 시청 시간과 실제 매매 시간이 다를 수 있습니다. 투자의 참고용으로만 체크하시면 되고, 실시간으로 정보소통, 급등 코인에 대한 정보 받으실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누르시고 신청, 제출하기 남겨주시면 정보소통방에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비티씨 마켓은 거래 호가가 넓기 때문에 매수하고 매도 지정가는 필수로 걸어두셔야 합니다. 팔월 십구일 왕코인티비 관심코인은 페이코인입니다. 페이코인은 비티씨 마켓에서 원화마켓으로 이전 상장 후 최근 업비트 상장 폐지 살생부 맞으면서 다시 비티씨 마켓으로 이전한 코인입니다. 상장 폐지라는 표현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주식처럼 상폐, 휴직 조각되는 거 아닙니다. 이전 상장만 취소된 거죠. 최근 타 거래소 원화마켓으로 이전 뉴스들이 나오고 있고, 페이코인의 재료와 차트의 흐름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코인은 한국의 통합결제 비즈니스 전문 코스닥 상장기업 다날이 진행하는 프로젝트 코인으로 온오프라인 결제 가맹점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디지털 자산 결제 플랫폼을 구현하고 있고, 페이코인은 다날의 이십 년 노하우가 담긴 결제 시스템을 결합하여 높은 수수료율과 느린 정산 주기 등 기존 결제 프로세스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씨지브이, 도미노피자, 씨유, 이마트이십사 등 국내 칠만여 개 온오프라인 가맹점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 최근 드래곤 블러드라는 게임과 결합하여 이벤트를 진행 예정입니다. 차트의 흐름을 살펴보면 유월 십일일 원화마켓 퇴출 소식에 천오백 원대 가격에서 급락한 후 지속적인 횡보 흐름 나오면서 일 차 매집, 이 차 매집까지 이루어진 것으로 볼 수 있고, 볼린저밴드 중심선에서 캔들이 추세를 전환하는 모습에 장단기 이평선이 수렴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거래량이 나와준다면 빠른 시세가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 차 목표가는 비티씨 거래가 기준으로 소수점 제외 일오팔공 비티씨, 손절가는 볼밴 중심 하단인 천이백 비티씨 이탈 구간으로 짧게 체크하겠습니다. 이 시장을 못 버티고 나가는 개인들이 떠나가면 다시 또 세력들이 움직일 것이고, 이전 이월, 삼월처럼 그냥 보유만 하면서 수익 내는 시장은 이제 없다라고 누누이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코인 시장을 운전하는 고래들은 어느 집단인지는 아무도 모르나 이전 운전하는 것과는 다르게 움직이고 있고, 우리는 이 시장을 포기하는 것보다 최대한 빠르게 대응하면서 따라가서 수익 내야 한다고 강조드리겠습니다. 저희 왕코인티비에서는 실시간으로 급등 코인 정보와 매매 기법 노하우 등을 모두 정보 소통하면서 알려드리고 같이 배워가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정보 받으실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누르시고 신청, 제출하기 남겨주시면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으면서 돈 복사의 기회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